매니폴드형, 흡기차 기본형, 그 throttle body를 조립을 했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은 마지막으로 페리 내에는 흡기 일 차가 남았습니다. 오후에 저기 에어쿨러 통을 조립하면은 흡기 조립은 끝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흡기 매니폴드를 장착한 모습입니다. 안에 기통에 와래가 골고루 들어가서 말 그대로 확실한 성능 개선을 지속적으로 발휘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여기가 throttle body를 지나서 서희탱크 입구에 엔진 입구입니다. 요게 흡기 이 차 기본형, 그 다음에 throttle body 덕트 밸브 전에 흡기 일 차를 장착한, 장착한 모습입니다. 흡기, 흡기 매니폴드형, 흡기 이 차 기본형, 흡기 일 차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매니폴드를 조립한 다음에 흡기 이 차 기본형을 조립을 합니다. 하나하나 조립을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면은 흡기가 조립이 끝납니다. 감사합니다. 흡기 매니폴드용을 장착한 다음에 보시면은 흡기차 기본형, 흡기 일 차입니다. 흡기 일 차는 보시면은 throttle body를 이렇게 작업을 볼트를 네 개를 조립하면은 흡기차 기본형이 완성되고, 그 다음에 일 차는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조립하겠습니다.
아우, 뜨거.